안녕하세요. 여의도에서 신속하고 정확하게 돈 되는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여의도 정보맨 여정입니다. 자, 많은 분들이 댓글로 손실보상 소급 적용을 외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진행은 참으로 어렵기만 한데요. 국회의원들이 일하기 전까지 절대 이게 불가능한 일입니다. 왜 그럴까요? 손실보상 소급 적용이 소상공인 분들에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고 현재 그 진행사항은 어떤지 오늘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돈이 되는 정보 여의도 정보맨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소상공인 손실보상 소급 적용, 이거 시간순으로 좀 어떻게 흘러왔는지 보겠습니다. 자, 21년도 7월이었습니다. 손실보상법이 국회를 통과를 했죠. 근데 그때 정말로 많은 비판받았습니다. 왜 그랬죠? 반쪽짜리였어요. 왜? 그 당시에 법이 7월 이후부터 나오는 손실에 대해서만 보상하기로 되었습니다. 그러면 2020년 1월부터 우리나라의 코로나가 활개를 쳤는데 그 이후에 있었던 손실보상, 이때부터 언제예요? 21년 7월까지 있었던 손해에 대해서는 전혀 보상을 받을 길이 없었던 거죠. 실제적으로 국가가, 정부가 장사하지 마, 아니면은 그 영업에 대해서 영업시간을 줄이거나 영업 제한이 들어갔던 게 4월 달부터였습니다. 2020년 4월 달부터였거든요. 그래서 공식적으로 2020년 4월부터 21년도 7월까지의 요때의 손실보상이 나와줘야 됨에 불구하고 사실 이 손실보상법은 7월 이후부터였기 때문에 손실보상이 나오지가 않은 거였죠. 이게 반쪽짜리였어요. 그때 참으로 열받아 했었죠. 그래서 이제 윤 대통령이 대선 후보 시절에 이 소급 적용을 약속했던 겁니다. 그런데 막상 이제는 소급 적용을 하려고 했더니 법이 미비합니다. 왜? 국회에서 개정이 되기 전까지는 소급 적용을 할 수가 없는 부분이에요. 손실보상법 이렇게 만들어버려갖고 국회에서. 그럼 법 미비하죠? 또한 손실에 대해서 어떻게 데이터를 뽑아낼 것인가에 대한 어려움. 그러다 보니까 윤 대통령은 손실보전금 명목으로 이제는 600만 원 플러스 알파를 지급을 했던 거죠. 근데 문제가 여기서 생깁니다. 이게 코로나가 빨리 끝났으면 좋았을 텐데 계속적으로 코로나가 활기를 치고 무엇보다 이제는 인플레이션이 높아지면서 각국 중앙은행들이 금리를 높였죠. 금리가 상승하면 자연적으로 경기 침체가 옵니다. 경기가 급속도로 침체가 되면서 코로나 때보다 더 어려져요. 누가? 소상공인 분들이. 장사가 안 되기 시작합니다. 돈이 안 되기 시작해요. 너무 어려워졌어요. 그런 상황에서 만약에 경기만 좋았다 그러면 상관이 없을 텐데 경기가 너무 안 좋다 보니까 손실보상 소급 적용이 너무 더 중요해진 겁니다. 왜? 어떤 분들에겐 그게 큰 금액이에요. 몇 천만 원씩.
그러다 보니까 사실 이게 너무 중요해졌고 또한 소상공인 입장에선 당연한 권리이기도 합니다. 근데 그게 진행이 안 되는 거예요. 왜 진행이 안 되냐 이거예요. 국회에서 전혀 일을 안 하는 겁니다. 지금 국회에서요, 소상공인과 관련된 법을요, 19건 발의를 한 상태거든요. 그런데 국회를 넘어간 거는 2건밖에 안 돼요. 국회의원들이 소상공인을 위해서 전혀 일을 안 합니다. 법안 심사소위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고요. 국회의원들이 일을 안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일을 안 하는데 손실보상 소급 적용에 대해서 뭐 얘기를 하겠습니까? 21대 국회가요, 1년도 남지 않았습니다. 그럼 이분들은 새로운 선거를 앞두고 있을 거예요. 한 가지 위안이 되는 건 이제 선거철이 들어오면 선거철이 언제부터 시작된다고요? 여름 시즌 끝나고, 그러니까 이제는 하계 휴가철, 이 휴가철 끝나면 그때부터 본격적인 이제는 선거철이거든요. 뭐 어떤 데는 추석 끝난 다음에 선거철이라 그러는데 그때는 아니고요. 실제적으로 국회의원들이 본격적으로 선거를 뛰어드는 게 보통 여름 하계 휴가 시즌 끝나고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제는 7월 말 아니면은 뭐 8월 한 중순부터는 들어갈 거예요. 그때부터 이제 소상공인에 대한 얘기가 나오겠죠. 그러면서 몇몇 국회의원들은 분명히 소상공인의 표를 받기 위해서 소급 적용 얘기를 할 겁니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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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국회에서 일을 했으면 좋겠어요. 이거는요, 여야를 떠나서 똑같습니다. 여당이나 야당이나, 야당이나 여당이나 일 안 하기는 똑같아요. 그래서 좀 바라건대 좀 국회에서 좀 일 좀 했으면 좋겠어요. 이게 정부가 하고 싶어도요, 법이 안 되는 걸 어떡합니까? 소급 적용을 해줘야 뭔가 개정이 돼야 뭐가 진행이 될 텐데 여당이나 야당이나 관심이 없는 거예요 지금. 근데 국회의원들이 지금 돈을 얼마 받습니까? 연봉으로 따지면 1억 한 5,400만 원 정도예요. 월급으로는 1,285만 원 정도입니다. 임금 근로자 평균이 333만 원. 소상공인들 이거보다 더 안 될 거예요 지금. 월 여러분 333만 원, 물론 더 버는 분도 계시겠지만 정말로 생계형 소상공인들 입장에서는 이거보다 못 버시는 분들이 태반일 겁니다. 이건 매출이 아니라 여러분 이게 근로자들에게는 월급이잖아요. 소상공인분들에게는 뭐예요 이거요? 순수익을 얘기해야 돼요. 매출이 아니라. 순수익 여러분 333만 원 챙겨가십니까? 물론 더 많이 버신 분도 있겠지만 더 적게 버신 분들이 아마 많을 겁니다. 국회의원들이 좀 일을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강력하게 조금 이 선거철이 돌아오고 이럴 때 국회의원들이 좀 일을 할 수 있도록 좀 자극을 줘야 돼요. 그래서 제가 지금 오늘 얘기를 하는 겁니다. 소상공인들 어렵죠? 그죠? 그러면 지금 이젠 중기부가 중요해졌어요. 중기부가 현재 분위기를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중기부가 뭐 소상공인 소급 적용 얘기는 안 하고요. 일단은 지금 어렵다 보니까 이게 5일이었어요. 5일. 중소벤처기업부 이영 장관이 5일에 국회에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다음 주, 그러니까 이제는 이번 주인 거예요. 오늘이 지금 7월 10일입니다. 월요일이고요. 다음 주, 이번 주죠. 중기부가 주요 금융권과 함께 소상공인 자영업자 분들을 어떻게 지원할 것에 대한 금융위원회를 개최를 한다. 그래서 금융권과 머리를 맞대서 어떻게 하면 중기부가, 아니 그러니까 소상공인 분들을 위해서 금융적으로 금융 지원을 할지 아마 이번 주에 얘기가 나올 것 같아요. 그거는 아무도 모릅니다. 어떤 얘기가 나올지. 제가 봤을 때는 이제는 만기 연장이라든지 상환유예가 9월부터 종료가 되다 보니까, 물론 만기 연장은 더 길어졌습니다. 근데 상환유예 종료가 되시는 분들이 있어요, 분명히. 그래서 요게 아마 얘기가 어떻게든 나올 것 같은데, 이거는 이제 나오는 대로 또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현재는 지금 금융지원입니다. 또 금융지원 쪽으로 가려고 하는데, 어쨌든 간에 지금 이런 분위기가 형성돼 있고, 그래서 지금 많은 분들이 그 소급 적용에 대해서 계속 저한테 댓글을 주시는 거예요. 어떤 컨텐츠 달더라도 항상 잊지 말자 소급 적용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 정도로 소상공인 분들에게는 이거를 잊어버리면 안 된다는 거죠. 정말로. 예, 그래서 강력하게 계속적으로 소상공인 단체들도 얘기를 해야 앞으로 이제 선거를 앞두고 있는 국회의원들이 움직일 거라 보고요. 마찬가지로 지금 여러분도 잊지 말라는 뜻에서 같이 얘기를 나눠봤고요. 소급 적용이 얼마나 지금 소상공인 분들에게 중요한 문제인지를 다시 한번 이 영상을 통해서 밝혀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실 이 뭐 개인적 얘기인데요. 사실 저는 이영 장관을 뵀었어요. 예, 방송국에서. 그리고 국회의원들도 봅니다. 근데 뭐 이건 개인적 얘기지만 이영 장관하고 인사도 했습니다. 예, 인사도 했는데 이게 제가 다른 데서 본 게 아니라 방송국에서 보다 보니까 말을 이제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제가 그렇게 말을 해버리면 방송국에 피해를 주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제 역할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진짜 목소리는 여기까지 나오더라고요. 묻고 싶었어요. 그래서 지금 현 정부가 생각하는 소급 적용은 어떻게 생각하냐, 앞으로의 뭐 계획은 어떻게 되느냐, 이런 걸 좀 묻고 싶었는데 그런 자리도 아니었고, 예, 그러다 보니까 좀 아쉬웠습니다. 최근에 또 국회의원들 몇 명을 봤습니다. 그때도 그때도 마찬가지예요. 방송 일로 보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사적인 질문을 드리면은 방송국의 큰 민폐거든요. 사실 그건 또 예의도 아니고, 그래서 좀 아쉬워요. 그래서 제가 진짜 나중에 <laughs> 기회가 되면은 모시고 싶어요. 예, 개인적으로 이렇게 모셔서 한번 묻고 싶은 부분이 있습니다. 정부의 그 고달, 그 고민이 느껴져요, 저는. 어떤 고민이냐면, 이제 국회에서 뭔가 통과를 시켜줘야 진행이 될 텐데, 물론 뭐 핑계일 수는 있습니다. 핑계일 수는 있겠지만, 국회에서 전혀 일을 안 하고 있다는 건 확실하거든요. 국회의원들의 태만, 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부분들이 좀 해결이 빨리 돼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 정보 여기까지입니다. 자, 우리 여정 가족님들만 남아 계시고요. 우리 좀 편하게 이야기 좀 하겠습니다. 우리 편하게 이야기하게끔 여정 가족님들, 구독자님만 남아 계시고, 자, 정보 보실 분들 여기까지만 보시면 됩니다. 자, 우리 여정 가족님들 남아 계셨죠? 네, 실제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방송 가면은요, 뭐 이영 장관도 뵙고 정말 많은 국회의원도 보고, 뭐 누구라고 말씀 못 드리겠지만 뵈요. 뵈면은 또 사적인 자리도 사실 그것도 방송국 일 때문에 또 사적인 자리다 보니까 참 말을 못했었죠. 진짜 여기까지 나와요. 진짜 묻고 싶은 거죠, 저도. 지금 소급 적용이 어떻게 지금 진행되고 있냐, 뭐 국회에서 논의가 되고 있냐. 물론 뭐 주관 부서는 아닙니다. 그 국회의원들이 그 산자위 소속은 아니다 보니까 뭐 잘 모를 수도 있는데, 일단 분위기가 어떻는지 이런 것도 진짜 묻고 싶은 거예요. 그 정도의 소상공인 입장에서는 소급 적용이 되게 중요한 문제고, 앞으로도 더 중요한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중요한 건 뭐냐면 소급 적용은 끝난 이슈가 아닙니다. 앞으로 소상공인 자영업자 입장에서는 진행돼야 될 문제지, 이게 뭐 이미 손실보전금 600만 원 플러스 알파 줬기 때문에 끝났다라고 전 보진 않거든요. 그래서 이게 지난 이슈가 아니다라는 거죠. 앞으로 우리가 해결해야 될 과제, 숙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뭐냐면, 이거를 국회의원들한테 다 맡기면 안 돼요. 소상공인 분들도 나서줘야 됩니다. 항상 관심을 갖고 계시고 어떻게 진행되는지 목소리도 내셔야 되겠고 그런 거죠. 댓글을 단다든지, 그렇잖아요. 이런 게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정말로 좋은 방법이라 보이죠. 그렇다고 막 뭐 국회 앞에서 뭐 시위해라 그런 건 아니죠. 예, 그런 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최소한 여러분의 관심에서 떠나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예, 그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좀 꼭 소상공인 입장에서 이 손실보상 소급 적용이 꼭 국회에서 좀 논의가 계속적으로 됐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절대 포기하지 않습니다. 예, 제 스타일 아시죠? 우리 구독자님들은 조금 조금씩 저는 진행을 해요. 포기하는 편이 아닙니다. 그게 좀 오래 걸릴 수는 있어도 그게 이제 차근차근히 제 스타일이 그렇거든요. 포기하면 끝이거든요. 진짜 그게. 아무것도 제 제로잖아요. 그냥. 저 항상 그래왔어요. 공부도 그랬고. 조금 조금씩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가는 겁니다. 포기하면 제로기 때문에. 근데 그게 포기하지 않고 꾸준하게 한 단계 한 단계 한 단계 계단식으로 올라가다 보면 언젠가는 목표에 도달하거든요. 마찬가지입니다. 소급 적용도요. 우리 소상공인 자영업자분들이 관심에서 멀어지지 않고 끊임없이 목소리 내고 끊임없이 우리가 함께 할 때에 언젠가는 저는 돼야 될 문제고 또 해결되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해봐요. 여러분의 하실 일들은요, 댓글입니다. 여러분의 목소리를 낼 수 있는 거, 막 모여서 시위하고 이런 걸 바라는 게 아니에요. 댓글로서 여러분의 의견 남겨주시고 항상 제가 목소리를 낼 때 응원해 주시고 그러면서 분위기가 좀 조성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여정가님도 오늘 주제는 사실 손실보상 소급 적용 제가 이슈를 다시 한번 좀 들고 와봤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소통하고요. 매일매일 대화하면서 정말로 계속적으로 우리가 잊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거를 다시 한번 강조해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여정가님들 인사하고 오늘 마무리 지을게요. 아, 그리고 개인적으로 좀 말씀드립니다. 생일 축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되게 감동이었어요. 저한테는. 예, 많은 분들이 생일 축하해 주셔서 아, 진짜 저에게는 아, 내가 혼자가 아니구나. 예, 정말 많은 분들이 저와 함께하고 계시는구나 하는 거를 느꼈습니다. 그래서 막 감동의 진짜 쓰나미였어요. 감동의 쓰나미. 제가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 그래서 오늘 주제를 <laughs> 다시 한번 강력하게 소급 적용, 예, 를 이제 얘기한 걸 수도 있죠. 그래서 너무 감동이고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예, 정말 따뜻한 생일이었던 것 같아요. 이번 정말 2023년도의 생일은 진짜 여러분과 너무 축하해 주시고 함께 해주셔서 그렇잖아요. 제 나이 때면은 친구들도 약간 자기 살길 바쁘다 보니까 서먹할 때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친구들은 아무 말 없는데 <laughs> 여러분께서 생일 축하해 주셔서 아, 이게 새로운 가족이 확실히 생겼구나. 우리 여정 가족님들 새로운 가족이 생겼구나라는 거를 되게 뭐라 할까요? 뿌듯하게 느꼈고 제 친구들 실망입니다. <laughs> 근데 그걸 느끼는 게 아마 제 인생의 선배님들, 우리 그 어떤 우리 선배님이 그 말씀 하시더라고요. 여정님 나이 때 이젠 건강 챙기셔야 할 나이 때입니다.
그러니까 본인의 이제 경험담을 얘기해 주시는 거죠. 이제 슬슬 건강 챙길 때예요. 아시죠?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그 말이 또 너무 감동. 예. 아, 인생의 그래서 제가 댓글 달아드렸어요. 아, 선배님 많이 지도 부탁드립니다. 예. 그게 정말로 저보다 먼저 사셨으니까 아는 거잖아요. 그래서 너무 감동이었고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립니다. 역시 우리는 여정 가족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죠. 여러분 13만 명입니다. 벌써 여러분 13만 명이 함께하고 있는 채널, 이제 곧 14만 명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봐요. 그래서 우리 항상 우리 여정 가족님들 항상 밀어주고 끌어주고 힘내면서 이 좀 어렵잖아요. 지금 불경기다 보니까 잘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정 가족님 인사하면서 마무리 지을게요. 자, 오늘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요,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여기까지 여의도 정보맨 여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